네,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, 삼육구랑께와 앙구독띠 앙따봉띠. 그 있는데.
비트로 비트로.
<laughs> 뭐 하는 거 없어? 오, <laughs> 오지마 오지마. 야, 자식 오지마 오지마. 혼, 혼, 혼. 나 이거 어 뭐야 안 죽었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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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. <laughs> 지 혼자 춤추네 저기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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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, 어, 와, 그만해. 그만하라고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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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빠바바바. 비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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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트 바트 비.
오케이, 잡았다. <laughs> 그거, 그거 학교종 리믹스 아닌가?
음.
계약, 계약했다고 이걸 또, 어, 아이디어로 잘 활용하시네요.
음. 음.
그쵸?
음. 음.
아, 이거 이동, 이동 같이 하면 안 돼, 이거.
<laughs> 개 노이드.
어, 어, 노노노노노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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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죽이는 거야.
그냥 찍어버린 게 다. 나 가이드.
야, 죽이, 야, 아, 와, 죽인, 죽여?
개망했다 진짜.
날 죽여?
한번 봐줘. 아 진짜 한번 봐줘.
응?
아 진짜 이거 쓸모있는 게 없어.
아, 꺼져.
제일 좋은 게 이거야.
아, 미치겠네, 나도.
제일 좋은 게 이거야.
뻥치지 마. 방금 모쿠모쿠 나온 거 봤고.
그래?
<laughs> 어디서 구라질이지?
아니 이건 또 하면 다 또 아 왜 왜 또 이러겠지.
아니, 또 뭔 애교 부려. 아유,
내가 그런다고. 아 내가 내가 그런냐?
아.
아
<laughs> 오케이. 그럼 열매 버리자.
아유.
아, 항상 이거 두 개 맨날 나오는 거 같잖아.
아니 먼저 보여 먼저 보여.
버렸잖아. 님 먼저 버렸잖아, 근데.
아 왜, 왜 맨날 내가 한 먼저 하냐고.
아, 그럼 가위바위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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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위바위보.
빨리 먼저 또 한 번 또 보여.
좋아.
먼저 보여.
가위바위보 해.
가위바위보.
뭐?
내가 이겼네.
아이, 내가, 제가 져줍시다. 제가.
오늘 나 오늘 또 질 것 같은데? 또 아니 또 질 것 같. 또 졌네. 또 졌네. 몇 연패지? 오 연패.
뿌뿌뿌뿌뿌. 아.
아, 나 다니까?
응?
날아다니까?
날아다니기만 해봐.
알았어.
<laughs> 아, 이거 버려야지. 응, 매너해준다.
어? 그럼 뭐 하려고?
님, 뭐, 마저 버려, 마지막. 하나, 둘, 셋!
껌껌무!
<laughs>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, 님 플레이를 나한테 기어 서드를 맞추고, 그 다음 바로 기어 세컨를 쓰면서 점프하면서 내 에임을 좋게 한 다음에 검을 몇 대 때리는 날, 날 마무리를 가능하지.
입마크.
<laughs> 가자. 좋아, 오늘은 저는 우시우시도미의, 아, 이것 좀 그만 터트려, 진짜.
내가 더 쳤어?
이미 터트렸겠지. 아, 먹었잖아, 모르고. 아, 아!
땅!
야, 지금, 야, 노렸지, 솔직히 말해.
땅! 아니지.
오케이, 그럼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! 하. 네, 채팅은, 예, 지금 그리고 앞, 뭐지, 유튜브 생방송을 같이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. 그쵸, 벨리님?
그래, 그래, 그래. 아!
<laughs> 일부러 한 거 아니야. 나도 죽었잖아.
나도 일부러 좀 해볼까?
아니, 아니, 일부러 한 거 아니라고. 어.
또또또또또또또또 또.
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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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어, 어, 하지 마, 하지 마. 어. 채팅방, 제가 흐름, 어, 뭐야. 흐름에 안 맞는 채팅은 안 읽는 거예요. 어. 되게 막 쓸데없는 막 흐름을 끊는 말은 제가 안 읽어요, 일부러.
뭐야? 센 석탄이다, 센 석탄.
센 석탄? 그게 뭐야?
석탄이 세.
석탄이 세다고?
차차차차차 하하하.
그게 뭔 말이지?
짜짜짜짜짜짜짜짜짜.
아니, 빨리 가서 캐세요. 이제 제 거 얻어먹을 생각하지 말고. 자꾸 막 뭐 대답해달라는 소리인데 일부러 안 읽는 거예요, 여러분. 네.
어? 아, 나이스. 아, 뭐야?
방송 흐름이 방해되니까 이제 아니, 지금 진짜 포인트 좋은 채팅을 읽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는, 방송에 도움이 되는 댓글. 오케이.
와, 도움 안 된다고.
음, <laughs> 뭔 소리야.
아유.
아니, 솔직히 말해봐. 아니, 솔직히, 솔직히 생각해봐.
아유, 도움 안 된다고.
솔직히 축구를 이야기하고 있어. 야, 나 방금 꽂는 거 지렸지 않냐? 인정, 인정하면서. 어, 어, 오늘 류현진 강속구 봤음. 갑자기 옆에 막, 코, 코, 막 코 질질 흐르는 애가 와가지고 갑자기, 류현진 알아?
<laughs>
하면서 이렇게, 이렇게 하면은 뭐 좋아? 어, 좋아? 어!
비유가 적절한데?
좋아? 좋아, 안 좋아?
아, 안, 안 좋지.
응. 흐름에 맞는 말을 해야지.
근데, 그, 그래서 그 결론 축구했어?
어? 나?
축구했어? 어, 어.
당연히, 아, 뭐 하는 거야? 빨리 안 꺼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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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케이. 뭐야?
제일 좋은 아이템.
비콘?
지금 생방, 야, 안 꺼져? 안 꺼져. 너 생방송 보고 있지 지금. 생방, 지금 오고 있다, 오고 있다, 오고 있다. 안 꺼져, 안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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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꺼져, 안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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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
전방, 전방 신호기. 전방 신호기.
어, 어.
어, 어, 쳤어? <laughs> 난 뭐, 난 내가 안 했어. <laughs> 안녕.
<laughs>
<laughs>
이거 제가 알거든요. 비콘 아홉 개 나와요.
와, 부셨는데 그걸, 그,
짜잔, 짜잔, 짜잔. 누구 때문인데?
내 때문이야?
내 때문이야.
아물.
아, 괜히 안 오게 하려다 된통 당했네. 오, 예. 으, 어?
퀵타임 몇 시, 그래서 몇 시?
음, 이십칠 분? 이십팔 분? 오케이. 오, 근데 원래 핑크 럭키블럭 아! 그렇, 그렇게 잘 나오는 럭키블럭 아니거든요?
안 좋아. 정화, 너무 안 좋아.
안 좋은데 지금 저 운, 광고 엄청 좋아요, 지금.
그래, 그래, 그래.
완전, 와우. 퍼펙트. 한데?
아.
채팅렉이 심하시면은, 그 채팅을 꺼야 돼요. 그게 답입니다. 어.
따라오지 마.
어. <laughs> 뭐함? 이거 안 캠?
어, 뭐야?
아! 스케! 야, 스켈레트!
똑똑한 스켈레톤들.
<laughs> 아! 아니, 스켈레트 진짜! 아, 짜증나네. 아, 뭐야.
훔쳐가기?
아, 어차피 뭐, 저분이 캔 건데, 제가 훔쳐갈라 했으니까, 그냥 돌려줍시다.
도둑놈 자식. 커서 뭐가 될라고.
음.
도둑놈아. 빵, 파리바게트에서 빵 훔치지.
<laughs> 어? 그, 그 누구지?
파리바게트에서
그, 어! 어! Oh my God! 어, 뭐야, 살았어? 뭐야? 어? 아!
아, 진짜. 아, 그만 좀 죽여.
나, 나, 저, 뭐야, 님도 좀 휩쓸렸어?
아, 돈도 없어 뒤지겠네, 진짜.
뭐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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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, 빵 훔친 사람이 누구지? 아, 맞다. 이거 베드락 그 화질 구려, 화질 안 좋다 했는데? 위 보고 다니.
빵도둑.
빵도둑 누구지? 그, 그 있잖아. 막 유명한 빵도둑 막, 빵 훔친 게 엄청 개비싸가지고.
<laughs> 그 누구야?
그, 그 장범, 아닌데, 장범가 아닌데. 아, 그 누구였지? 아, 잠시만. 얘, 님이 피스불, 피스불.
해줘?
Thank you. 됐어. 그 누구지? 빵도둑? 누구지, 누구지? 그 있잖아요. 여러분들 모르나? 그, 교과서에 한 번씩 나왔는데. 그 누구였는데?
그, 그건, 그건 안 돼. 호떡집이 불탈 거야.
어, 장발장, 그래. 장발장, 잘발장. <laughs> 어, 빵도둑이야.
장발장이 빵도둑이야?
빵, 빵. <laughs> 아니, 나쁜 의미로 빵도둑이 아닌데, 빵 훔치다가, 빵 훔치, 빵 훔치, 빵 훔치다가, 빵 훔치다가 그거 됐어.
빵도둑이, 빵도둑이 역사책이 실리네.
그, 그, 뭐였지? 뭐, 뭐, 뭐였지? 정확히 기억은 안 나. 어쨌든, 나와, 어쨌든 빵, 빵 훔쳤었어. 근데 뭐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몰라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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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괜찮아. 좋구만.
아, 뭔 빵 훔친 사람이 꼬마 자동차요. 꼬마, 꼬마 자동차.
야!
어이, 이거 안 나오게 하는 방법이 있다는데, 이거 안 나오게 해도 나와요. 뭐야, 이거. 이거 안 되는데요? 어! 어, 요망한 거 됐, 됐다. 오? 안, 안 나오는데? 오, 운 짱 좋은데요, 저? 님, 님 운 상태 어때?
응. 걔 그지.
그지야?
나 진짜 돈이 없어. 갑옷 겨우 사는 정도?
돈이 없다고?
아,
아, 그 정, 그 정도는 좀 아니야.
아니 진짜 갑옷 철, 이거 철 세트를 사, 마, 만들어야겠다. 진짜 돈이 너무 없어.
럭키 부트. 어, 어. 저는 뭐 킬만 캤으니까 이제 뭐 집에 갑시다. 솔직히, 네, 그죠, 여러분들. 뭐 킬만 캤어요. 음, 킬만 캤죠. 마크 렉이 너무 심하다고요? 그거는 저의 탓이 아닐 거예요.
<laughs>
음, 님 탓, 남 탓. <laughs> 어쨌든 저의 문제가 아닐걸요. 다른 분들도 잘 보고 계시기 때문에. 팬이에요? 아, 안녕하세요.
와, 펜 그렇게. 와, 성의 없이.
뭐 어떻게 해야 돼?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는데? 야, 팬. 어!
소리, 소리 질러야지, 소리.
어떻게?
소리 질러.
어떻게? 님 보여줘.
아니, 나 안 되지.
바, 바로 따라, 바로 따라 할게.
아니, 안 돼, 안 돼. 나 그냥, 그냥 그렇게, 그렇게, 그냥 그렇게 살아.
<laughs> 어. 응?
그냥 그렇게, 그러고 살아.
배떼지에 기름 바르고 살아?
그냥 그러고 살라고.
<laughs> 뭔 말이야.
빨리 나와. 나 포션 한 개 빵 안 보여?
아, 그거 니, 니 혼자 빠른 거 왜 나한테 그래, 진짜? 아니, <laughs> 그만 때려!
와, 이거 맞으면 이렇게 다구나. 오케이, 좋아.
에? 한층 못생겨지게! 아, 아, 건드지 마.
건드리기! 어, 진짜 못생겼다. 어떻게 하면 사람이 저렇게 생기지?
<laughs> 지금 아니지. 지금은 개 잘생겼지. 이게 좋아. 한번 때려볼까? 아닌데? 왜 이렇게, 이렇게밖에 안 달지? 힘버프. 아니, 아니.
무슨, 이거, 아, 다섯, 와, 개 아파.
오, 오, 됐다, 됐다. 오케이. 오케이. 딜 그대로 잘 들어갑니다. 오케이, 그럼 시작하자.
내 건 저항 들어가는 거 없나?
응? 님, 저, <laughs> 기어 세 개, 어, 루피 그거 하나도 없어.
저항 없네, 내, 내 스킬은.
저항 스킬.
그럼 어떻게 이겨?
그러니까 님 잘해야지.
억지.
뭔 소리, <laughs> 뭔 소리야. 나도, 나도 아카이누면 완전 지거든? 오, 이제 힘 올라갔어요.
스카이 콩콩. 에너지가 날아온다.
<laughs> 아니, 아, 왜 들어?
뭐, 왜 들어와, 여기. 뭐, 만남의 장소야, 만남의 장소.
아, 아, 여기 bedrock 때문에 안 된다고. 화, 화질, 화질 깨진다 했다고.
나 여기로 도망쳐야겠다, 그러면.
어. 화질 안 깨지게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.
누가 이기나 해볼까?
해볼까? 해볼까? 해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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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이 위로 올라가? 에.
안녕.
아! <laughs> 훗! 어! 아!
<laughs>
나! 어, 달비!
안녕.
자식이. 와, 설마 떨어지면 진짜, 진짜 쓰레기인데. 설마. 떨어져, 진짜, 진짜, 떨어, 아닌데? 뭐야.
안녕.
아니, 좀 정상적이게 싸우자고요.
아, 너 올라와 있어.
그럼 거기서 싸우자.
오케이.
오케이. 거기 싸우자 했다. 어디를 막, <laughs> 어디를 막 토끼면 진짜.
와, 인, 인, 인성 논란.
아, 지금 나무 캐냐, 지금? 야. 지금 나무 떨어진다. 불편한데?
<coughs>
오어어어, 어, 어, 아, 이렇게 하면 되지, 멍청아!
빗솔.
어, 아!
안녕.
어, 야!
<laughs>
어, 뭐야? 어, 어, 어. 야비한 자식. <laughs> 야, 이, 이.
새콤콩. 아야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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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각!
호짜.
아! 아!
호짜.
와.
호짜. 호짜.
진짜.
어. 남은 내 집이다.
와! 어, 원숭이네? <laughs> 어, 나무 위에 계속 저러 달려다녀. 어, 어, 여기서 싸운 적은 거의 처음이 아니야? 여기, 여기, 여기선 싸운 적 거의 처음이야. <laughs> 거기 경계선 있지 않나? 저기 결계 있지 않나? 뭐 유이로? 이게 결계예요. <laughs> 귀엽네. 어, 야!
<laughs> 귀엽네.
아, 뭐 한 거야?
아, 진짜 어떻게 이게 어떻게 이걸 이 고무고무 똥쟁이 능력으로. 야,
야!
빠지냐 여기서.
이길 수 있지. 나 같으면 이길 수 있는데.
웃기네.
입마크 해봐, 입마크. 괜히 입마크가 있는 게 아니야. <laughs> 좀 왕크 뜬 것 같은데. 자꾸 엄마 있는 척 할, 아, 죄송. <laughs> 아, 죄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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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. 아, 죄송, 죄송.
아, 나 좀 템으로 템, 나 모든 걸 감각을 잃었어.
제 상에는 제가 멜리님이라면 뛰어다니면서 어 약간 계속 올라갈 수 있는 장소를 가겠죠? 여기 있다. <laughs> 아니, 뭐야!
나 학교 넘어 다녀야겠다, 그냥. 안녕.
야! <laughs> 어, 어, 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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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!
야, 야, 왜?
와, 님 욕심이 컸어. 음, 나 같으면 한, 한 번, 기어 써도 한 번 더 기다리겠다. <laughs> 눈이 안 보이는 장모님.
한번 봐주자.
한번 봐주자고. 오케이. 그러면은 철검으로 싸움. 지금 이게 미친, 어, 죄송, 죄송, 죄송. 야, 야! 야! 야, 안 봐줌. 수고. 수고. 수고.
안물.
와! 와, 뭐 아이템 꺼내고 있는데. 어, 그냥, 그냥 두드려 때리네.
<laughs> 난 몰랐지, 잠수인 줄.
와, 인성. 죽었어.
좋아. 난 이렇게 플레이한다. 비열. 비열.
매너.
핵비열하게.
어?
안녕.
어!
안녕. 안녕.
어, 어, 저게 안 맞냐?
맞자. 하하하.
와, 저게 안 맞냐? 뭐, 어디 갔어? 어, 뭐야? 저 있다. <laughs> 지금 축구하게? 운동장에서?
올라와요. 볼, 볼, 볼.
어, 이거 볼, 볼, 볼! 볼, my ball, my ball! My ball! My ball! My ball, my 슛!
홀라.
야! 이!
어, 홀라.
어이!
<laughs>
야, 이 자식이 날 농락해.
홀라.
야, 이게, 이 자식, 이 자식아! <laughs> 근데 튀는 모습 봐.
홀라.
아!
안녕. 어,
어, 어, 어, 어, 님님.
안녕.
방금 활, 활로 맞아가지고 기어 써도 씹혔어요. 어. 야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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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자식이! 자식이! 어, 뭐, 뭐, 아이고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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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쥐어서도 이 너무 이게 아, 아이, 아, 이, 이.
어, 빠마세.
한 판 더 하자.
여러분들. <laughs> 오늘, 어, 스코어는 삼 대 빵!
삼 대 일이지, 일.
아니, 그거, 그거 이거 추가하고 싶어? <laughs> 네, 어쨌든 여러분들, 오늘 마인크래프트 원피스 럭키블럭 헝거게임 우시우시 대 루피였습니다.
아.
고무고무. 계속 쫓아오시는데 저를 못 잡아요. 어! <laughs> 네, 어쨌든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. 그럼 여러분, 아! 안녕히 가세요.